네, 안녕하세요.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 세상입니다. 자, 오늘 저녁입니다. 목요일 저녁 축구 승무패 이제 3회차 경기. 자, 오늘 오전부터 발매가 됐고요. 이제 어느 정도 저 발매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축구 승무패 3회차 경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축구 승무패 3회차는 세리에가 8경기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라리가 6경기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총 14경기 편성되어 있고요. 자, 2024년 3회차, 이제는 2월된 금액이 없기 때문에 새로운 회차, 여러분들이 또 주인공들이 될 수도 있는 그런 회차입니다. 저는 2월이 되든 안 되든 24조합으로 항상 구매를 할 거고요. 나머지 여유가 있는 공백은 여러분들이 좀 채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함께 구매를 하면서 24조합으로 구매 내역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기 들어가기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라스팔마 비아레알 1번 경기부터 마지막 경기 AC 밀란, AS 로마까지 14경기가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예상 들어가기 전에 일단 다득표를 자동으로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올 3회차, 이번 3회차 제가 다득표를 미리 한번 봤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특히 1, 2, 3, 4번이 다득표에 지금 40%짜리가 거의 4개가 지금 포진이 돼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10번, 12번 경기에서 지금 50% 이하가 지금 6개, 50% 이하가 6개고, 그리고 70% 이상 경기가 지금 6개, 그리고 요 사이 두 경기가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쉽지만은 않은 그런 경기가 지금 펼쳐질 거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번부터 5번까지, 이 1번부터 5번까지 여기서 아마 결판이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번부터 5번까지 완픽으로 맞출 수가 있다면은 뒤에 부분에서 어느 정도 조합을 해낼 수가 있고, 그렇다면은 조금 더 높은 등수의 당첨이 가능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1번부터 5번 여러분들도 한번 집중해서 분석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경기부터 들어가겠습니다. 라리가 라스팔마 비아레알 경기 12와 13위의 대결이고요. 상대 전적에서는 2승 3패 비아레알에 앞서 있고요. 10경기로 넓혀봤을 때 두 팀은 7번의 대결이 있었습니다. 3승 1무 3패, 상당히 백중세 기록을 보이고 있습니다.
라스팔마가 1승 1무 3패, 그리고 비아레알이 2승 3패, 똑같이 지금 3패씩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두 팀 굉장히 좀 백중세 경기가 좀 보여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최근에 원정에서 두 번 다 비아레알이 많은 득점 속에서 패했기 때문에 좀 부담이 되지만, 상대한 팀들이 발렌시아, 레알 마드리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강한 팀들하고 상대했던 점은 좀 인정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라스팔마 같은 경우는 최근에 3연패에 빠져 있는데 역시 라리가에서 바르셀로나, 빌바오, 그리고 스페인 FA컵에서도 지금 테네리페에게 패하면서 최근의 흐름은 좀 꺾여 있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한참 좋았을 때보다는 조금은 꺾여 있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경기. 그래서 저는 첫 번째 경기는 라스팔마의 우세보다는 저는 비아레알에게 좀 더 점수를 주고 싶고요. 그리고 무승부 한 픽 정도는 같이 한번 가져가고 싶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무패 이렇게 two pick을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다음 두 번째 제노아 대 토리노 경기. 지금 제노아는 13위, 토리노는 지금 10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상대 전적에서는 1승 1무 3패, 토리노가 조금은 앞서 있습니다. 최근 전적 제노아 1승 3무 1패, 토리노 2승 2무 1패. 토리노가 최근 전적까지도 조금은 앞서 있고 모든 지표가 조금씩 토리노의 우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토리노가 시즌 초반에 그런 안 좋았던 흐름에서 지금은 흐름을 좀 많이 바꿔놨고, 다만 이제 최근 원정 경기에서는 좋지 못하다. 5경기 1승 2무 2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득점하지 못하는 어려운 경기를 계속해서 원정에서 하고 있고요. 반대로 제노아 홈 경기 지금 3번의 무승부, 유벤투스 그리고 엠폴리, 인테르에서 강팀들과도 계속해서 무승부를 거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역시 토리노 입장에서도 제노아에게 쉬운 승리 없다. 무승부 쪽에 좀 더 유력한 경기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무승부 단통으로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경기 마요르카 셀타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요르카는 14위를 기록하고 있고 셀타는 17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 3승 1무 1패, 마요르카가 조금은 앞서 있고 최근 전적 3승 1무 1패 두 팀 다 동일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마요르카 올 시즌 홈에서 역시 지지 않는 경기, 지난 시즌과 다르게 무승부가 굉장히 많습니다. 무승부가 많고 최근 두 번의 경기는 세비야 그리고 오사수나를 잡으면서 홈에서 약간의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경기. 어쨌든 홈에서 마요르카는 잘 지진 않는다. 자, 반면에 지금 셀타 지금 2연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라리가에서 베티스에게 2대1로 홈에서 승리, 그리고 FA컵에서 아모로비에게 또 원정에서 4대2로 승리하면서 최근의 흐름은 나쁘진 않습니다. 최근 5경기 3승 1무 1패 기록하면서 또 무승부도 많이 기록하고 있는 그런 모습.
하지만 이제 원정에서는 최근에 스페인 FA컵에서 승리한 경기 빼고는 원정에서는 조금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강한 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마요르카에 제가 승리 한번 그대로 예상을 해보고 싶습니다. 세 번째 경기 마요르카 홈승 그대로 가져갈 거고요. 다음 네 번째 세리에 경기 엘라스 대 엠폴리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엘라스 18위, 엠폴리 19위. 벌써부터 두 팀 다 강등을 걱정해야 될 그런 지금 순위까지 내려와 있고, 엠폴리도 그렇고 승점 14점, 13점으로 굉장히 어려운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승리하는 팀은 굉장히 좀 유리하지 않겠나. 17점까지 엘라스 같은 경우는 승리를 한다면은 올라가기 때문에 15위, 16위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엠폴리도 마찬가지고 두 팀 다 이번 경기에서는 승점 쌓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일단 엠폴리의 그런 최근의 흐름 너무 안 좋다. 일단은 승리가 없는 경기를 계속하고 있고, 나폴리에게 8.4 역배를 터뜨리고 난 후에 지금 단 한 번도 승리가 없는 엠폴리입니다. 네, 기본적인 전력 자체가 그렇게 나쁘진 않는데 공수 밸런스가 전혀 맞지 않고 있고, 최근에는 경기 0패를 기록하면서 흐름 자체는 완전히 꺾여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다만 이제 엘라스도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엘라스도 칼리아리에게 홈에서 한번 승리를 했지만 홈에서 지금 5경기 1승 2무 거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홈에서는 어느 정도 승리도 하고 있고 무승부도 하고 있지만 홈에서의 경기도 그렇게 좋은 엘라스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두 팀이 서로 해볼 만한 상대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무승부가 3번 있었고, 그 무승부의 3번의 경기도 1대1의 무승부, 가장 흔한 그런 무승부를 보여줬던 두 팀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무승부 가능성이 좀 상당히 좀 있습니다. 그리고 두 팀이 승리하는 경기가 원정 경기를 승리했기 때문에 저는 엠폴리가 승리할 가능성도 있는 그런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무승부에 어느 정도 힘을 좀 실어보고, 그리고 저는 엠폴리의 승리까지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 말씀드렸고요. 다섯 번째 경기 빌바오 소시에다드 다시 라리가 경기입니다. 지금 4-2, 6-2 경기 승점차는 2점차를 보여주고 있고요. 상대 전적 2승 1무 2패 굉장히 백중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전적 빌바오가 상당히 좋습니다. 5번 경기 모두 다 승리하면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빌바오고, 지금 소시에다드는 1승 3무 역시 무승부가 많은 소시에다드, 최근 4번의 연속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고 FA컵에서만 말라가에게 승리를 얻었습니다. 소시에다드는 홈 원정 그리고 강팀 약팀 가리지 않고 무승부를 계속해서 좀 거두고 있으면서 역시 지지 않는 경기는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최근에 빌바오 5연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역시 빌바오도 지금 9경기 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홈에서도 지금 4연승 거두면서 무엇보다도 홈에서 득점의 상승세가 눈에 띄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경기 라스팔마의 홈 경기에서는 또 1대0으로 승리하면서 어려운 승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수비적으로 탄탄한 소시에다드 그리고 잘 지지 않는 소시에다드이기 때문에 빌바오도 쉽게 소시에다에게 승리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가 저는 가장 무승부가 가깝지 않나. 물론 19.8%짜리 승리가 좀 더 많은 다득표를 보여주고 있고 또 눈에 띄지만 저는 25.7% 무승부를 한번 가져가겠습니다. 다음은 AC 몬차 대 인테르 경기. 자, 이 경기는 뭐 길게 설명 안 하겠습니다. 자, 인테르 1위를 달리고 있는 팀이고 11위의 싸움. 인테르가 원정이라도 인테르의 승리 홈패 그대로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베티스 그라나다 경기. 이 경기도 80.7%로 뭐 상당히 높은 다득표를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해외 선정 승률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60%, 20%, 20% 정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그라나다의 무승부까지도 봐야 되는 경기. 자, 그래서 이번 경기 뭐 베티스가 홈에서 지진 않을 걸로 보여지고 있고 그래도 어느 정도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베티스의 승리 그대로 가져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라치오 대 US 레체 경기, 세리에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라치오는 지금 6위를 기록하고 있고 US 레체는 12위, 상대 전적 1승 1무 3패, 레체가 조금은 앞서 있습니다. 네, 최근 전적 라치오가 4승 1패, 그리고 레체가 1승 2무 1패. 최근의 흐름은 라치오가 훨씬 좋고 지금 홈에서는 뭐 상당히 좋은 그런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위 팀 인테르에게만 패한 경기가 있었고 나머지 경기에서는 1대0의 승리도 많으면서 굉장히 홈에서는 뭐 탄탄한 수비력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 경기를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US 레체가 원정 경기 뭐 라치오에게 골을 기록하기도 힘들 걸로 보여지고 또 수비적으로 라치오를 무득점으로 막아내기 어렵다. 그래서 1대0의 스코어 아니면은 2대0 정도까지도 라치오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라치오의 홈승 그대로 가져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알메리아 대 지로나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회차 가장 높은 배당을 보여주고 있는 알메리아 대 지로나 경기 2위와 최하위의 대결. 지로나는 원정이든 홈이든 올 시즌 정말 탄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모든 경기에서 득점을 거두면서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알메리아가 아무리 홈이지만 뭐 지로나의 승리가 유력하다 그렇게 보여지고 이번 경기가 만약에 무승부나 알메리아 승이 나온다면은 모르긴 몰라도 2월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84.6%짜리 그대로 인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6번부터 9번까지는 받치는 거 없이 그대로 인정을 하면서 한번 가겠습니다. 다른 의견들이 있으신 분들은 또 옆에 날개를 하나씩 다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지만 저는 그대로 가져가겠습니다. 다음은 칼리아리 대 볼로냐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세리에 경기고요. 칼리아리는 17위, 지금 볼로냐는 5위를 기록하고 있고 상대 전적 2승 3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10번의 상대 전적에서도 4승 1무 5패, 그래서 두 팀이 무승부가 나오지 않는 그런 경기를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최근에 상대 전적에서는 볼로냐가 두 번 대결에서 승리를 다 거뒀습니다. 그만큼 이번 경기도 볼로냐가 조금은 우세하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 칼리아리가 최근의 흐름도 그렇게 좋지는 않기 때문에 이번 경기 그대로 볼로냐의 승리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11번째 경기 나폴리 살레르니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9위와 22위 최하위의 대결이고, 나폴리가 작년과는 좀 다른 모습, 올 시즌 좀 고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두 팀의 상대 전적에서 4승 1무 나폴리가 좀 많이 앞서 있고, 또 최근의 전적 1승 1무 3패로 두 팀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나폴리가 80.5%의 그런 득표율을 보이고 있지만 저는 80.5%의 득표율을 믿어보기는 좀 불안한 나폴리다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 살레르니의 최근의 흐름도 그렇게 좋지만은 않기 때문에 살레르니가 원정에서 최선이 무승부 그런 경기가 나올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나폴리의 살레르니 경기는 나폴리의 승 가져가면서 무승부 완픽 정도는 더 받치고 가고 싶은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12번째 경기 카디스 발렌시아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라리가 경기, 지금 카디스는 18위, 발렌시아는 9위를 기록하고 있고 상대 전적에서는 2승 1무 2패 타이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전적 지금 카디스는 4무 1패, 지금 발렌시아는 3승 1무 1패를 기록하고 있는데, 카디스가 최근에 무승부가 많습니다. 0대0 무승부 그리고 1대1 무승부를 4번을 기록하면서 무승부를 좀 많은 경기를 하고 있고, 네, 발렌시아 같은 경우는 원정 경기 나빴던 흐름을 최근에 두 경기에서 라요에게 1대0, 그리고 FA컵에서는 또 연장 가면서 원정에서 승리를 했기 때문에 조금은 분위기 반전을 시켜놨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원정에서도 발렌시아가 그렇게 득점력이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 한 골의 싸움이 될 것 같고, 카디스도 한 골 정도는 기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디스 발렌시아 경기는 무승부 단통을 한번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13번째 경기 피오렌티나 대 우디네세 경기. 지금 피오렌티나는 4위 기록하고 있고요. 우디네세는 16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3승 2패, 지금 피오렌티나가 앞서 있고 10경기로 넓혀봤을 때도 6승 1무 3패, 역시 피오렌티나가 앞서고 있습니다. 두 팀 무승부가 없는 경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두 번 피오렌티나의 2대0 승리하면서 두 팀의 경기에서는 한 팀이 항상 셧아웃 승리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도 최근에 피오렌티나 상당히 홈에서 강점 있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수비적으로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우디네스의 원정 경기력 그렇게 뛰어나지 않다. 원정에서는 좀 많은 실점 속에서 한 골의 어려운 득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정에서 경기력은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저는 피오렌티나의 홈승 그대로 인정을 하겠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 경기 AC밀란 대 AS로마 경기. AC밀란은 최근에 흐름 3위를 기록하고 있고 AS로마는 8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 3승 2무를 기록하고 있고, 최근의 전적 AC밀란 같은 경우는 3승 1무 1패, 그리고 AS로마는 2승 1무 2패 기록하고 있으면서 모든 면에서 조금씩은 AC밀란이 앞서고 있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흐름은 AC밀란 쪽에, 그리고 63.8% 다득표 선택하는 게 맞아 보이는데, AS로마도 이런 경기, 더 특히 마지막 그 승무패 있는 경기에서는 조금은 이변이 날 가능성도 있지 않나. 그리고 AS로마의 선전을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저는 마지막 경기까지 좋은 흐름이 이어진다면은 저는 승무패 올픽으로 마음 편하게 한번 시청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AC 밀란, AS 로마 경기는 승무패 올픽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24점 만들었고요. 바로 한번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네, 구매를 해봤습니다. 라스팔마 비야레알 무패 투픽, 제노아 토리노 무승부, 마요르카 셀타 승리, 엘라스 엠폴리 무패, 빌바오 소시에다도 무승부, AC 몬차 인테르 패배, 베티스 그라나다 승리, 라치오 US 레체 승리, 알메리아 지로나 패배, 칼리아리 볼로냐 패배, 나폴리 살레르니 승무 투픽, 카디스 발렌시아 무승부, 피오렌티나 우디네세 승리, AC 밀란 AS 로마 경기 승무패 올픽 해서 24조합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올려드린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또 좋은 선택들 하시고 역시 결과까지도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축구 승무패 3회차 최종예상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아침 프로도 승부시 금요일 경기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